Fifteen.
삼 년 새 부산 인구가 십만 명 넘게 감소했습니다. 청년들이 앞다퉈 부산을 떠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슈토크 현장 플러스, 오늘은 노인과 바다뿐이라는 부산의 암울한 현실을 짚어봅니다.
이십칠 년 전에 하시던 분들이 아직까지 계속 <laughs> 일을 맡아서 해주시다 보니까 어느 정도 한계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
부산보다도 훨씬 더 기회가 많고 서울이.
저도 부산에 정착은 하고 싶은데 일단 서울로 갈 것 같아요.
네, 부산을 대표하는 지역 축제죠. 무려 삼십 년 가까이 어, 이어온 기장 멸치 축제가 올해 전격적으로 취소됐습니다. 어, 축제 차원을 넘어서 청년 인구 이탈과 또 고령화로 인한 이 부산의 고질적인 병폐가 상징적으로 드러난 게 아닌가라는 생각해보게 되는데요. 오늘은 이 문제 집중적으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아, 먼저 오늘 함께해 주실 전문가 두 분 모셨습니다. 먼저 한정택 한국정치학회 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서옥순 부산연구원 경제산업연구실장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기장 멸치축제, 부산에서 뭐 아주 유명한 축제이기도 하고 방문객도 꽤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축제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취소가 된 걸까요?
축제를 운영하기 위한 인력이 부족해서 그렇다고 주최 측에서 예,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청년들이 부족하기 때문인가요?
네, 아무래도 그 축제를 담당하고 하는 실무를 하시는 분들이 좀 고령화가 많이 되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계속 유지하기가 좀 힘들고 특히나 지역에서 청년들이 예, 참여해서 좀 축제를 예, 행사를 돕는 부분이 아무래도 많이 어려운 측면이 있는가 봅니다.
네.
음식도 마련해야 되고 각 칸마다 부스도 마련해야 되고 교통도 통제해야 되고 주차도 담당해야 되고 이러는데 결국 청년 인구가 감소함으로써 삼십 년 가까이
음.
네.
유지되었던 기장 멸치 축제를 계승할 수도 없는 음. 현실이고 또한 이러한 축제의 명맥이 이어지지 못한다라는 측면에서 대단히 안타깝다라고 생각합니다.
부산은 대한민국의 제이의 도시잖아요. 이런 곳에서 청년이 없어서, 일할 사람이 없어서 큰 지역 축제가 통째로 이렇게 취소가 된다? 정말 충격적입니다. 저희가 그래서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봤거든요. 직접 만나보시죠.
많이 다르지. 사람이 안 들어오는데. 올해는 그러고 숙제도 안 하고 이러니까네 많이 차이가 나.
많이 안 오지. 많이 줍니다. 홍보가 안 되면.
올해는 안 오니까 뭐, 뭐, 뭐 소리도 없고 손님이 적게 들어오지.
축제를 하는 데서 이제 대부분 이제 제일 중요한 인원들이 어, 마을 부녀회, 그리고 청년회, 그다음에 각 단체 회원분들 이렇게 돼야 되는데, 부녀회 같은 경우에는 어, 이십칠 년 전에 하시던 분들이 아직까지 <laughs> 계속 일을 맡아서 해주시다 보니까 이제 평균 연령이 육십, 칠십 대 이상 다 고령화된 지가 좀 오래고요. 이게 이제 어려운 점이 올해만 그런 상황은 아니고 그동안에도 계속 이제 어려운 가운데서도 한 해만 더 해보자, 한 해만 더 해보자 하는 이런 노력들을 계속 해오다 보니까 계속 또 앞으로 그렇게 해가기에는 좀 어느 정도 한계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
젊은 사람이 없어서 지역 축제가 이렇게 사라진다. 정말 충격적이지 않을 수가 없는데 두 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안타깝죠. 뭐 청년 인구가 절대적으로 감소해서 자랑스러운 전통을 음. 계승할 수도 없다라는 것도 그 이제 현실이다라는 걸 받아들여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물론 뭐 저출산 고령화 문제는 비단 부산광역시에만 국한된 문제는 아니고 전국적인 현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부산광역시와 같은 지방자치단체 수준에서도 마땅한 해결책을 찾기 어렵지 않나라는 것이 더 큰 문제점으로 지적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부녀회나 청년회에서 인력이 부족해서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부산시 차원에서 좀 대책을 마련해서 어, 축제가 계속 명맥을 이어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그냥 브이씨알만 봐도 기장에 뭔가 활력이 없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게 되는데.
네네. 제가 더 놀라운 거는 이 부산에 있는 십육 개 구군 중에 기장군이 평균 연령이 가장 낮거든요.
네. 어,
부산,
네.
그런가요?
예, 부산광역시 전체가 지금 고령화 사회로 진입돼 있지만 기장은 그나마 좀, 어, 부산, 부산 지역에서 음.
네. 그나마 젊은 지역.
그나마 젊은 지역인데, 어, 기장에서도 젊은 층이 없어서 축제가 취소됐다는 게 상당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음. 음. 네, 근데 더 큰 문제는 이게 단순히 지역 축제의 문제만이 아니라 실제로 부산 청년 인구 비중이 대도시 중에서도 가장 낮은 수준이라는 거거든요, 박사님.
네, 그렇습니다.
네.
부산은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노인과 바다라고 하죠. 제가 한 일 년 반쯤에 부산 와서 지하철을 탔는데 일 호선 양쪽 끝에 노약자석이 네 석씩 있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음. 어, 아닌가요?
서울에서는 다 세 석씩밖에 없는데.
아, 그래요?
부산시 자료에 따르면 이천사십 년까지 매년 이 점 칠 퍼센트씩 청년 인구가 감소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사십 년이 되면 한 사십만 정도밖에 안 될 것 같다라고 하는데 그 정도 되면 뭐 이천사십 년 되면 부산 인구도 삼백만 이하로 떨어질 것 같고요.
어.
현재 부산 인구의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가 십팔 세에서 삼십오 세 미만인데요. 더 낮은 비율을 계속해서 보일 것 같아서 우려가 되긴 합니다.
뭐 물론 부산의 뭐 인구 유출 문제가 어제 오늘 일은 아닙니다만 특히나 청년 인구 감소가 이 정도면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닌가 싶은데요.
네.
그만큼 부산을 떠나는 청년들이 많다고요, 박사님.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청년들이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대학 진학을 위해서 예, 수도권으로 유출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청년 때에 이제 일자리를 찾아서 이제 밖으로 예, 역외로 유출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진학, 네. 네. 음.
반대로 생각하면 그 이십 대 초반 같은 경우에는 유입될 수 있는 가능성도 많잖아요. 이쪽 그 가까운 지역에서 대학교 가려고 오는
음,
음.
음, 네.
청년들도 많을 것 같아서 그런
네.
경남 지역, 음,
상황에서도 청년 인구가 계속 이렇게 감소되고 있다라고 본다면 이십오 세부터 삼십오 세까지가 엄청 빠져나간다라는 이야기거든요.
음. 음, 이십오 세에서 삼십오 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일자리 때문에 빠져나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부분인 것 같고요.
네.
아까 말해 대학을 위해서 이제 들어오는 경우는 주로 경남이나 울산이나 이런 곳에서 많이 부산 지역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고요. 부산 지역이 아무래도 대학이 많다 보니까 청년 인구가 유입되는, 예, 인근 지역에서는 일부 유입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대학도 지금 좀 어렵다고 음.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러니까요. 이제 대학에서 이제 예, 졸업을 한 청년들이 계속 부산 지역에 이제 머물도록 하는 부분이 예, 중요한 것 같고요.
네. 음.
그리고 졸업을 한 후에 아까 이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나가는 경우가 자신들이 예, 자신들의 고향으로 경남이나 예, 울산 쪽으로 다시 가는 경우가 있고 그런 것들도 하나 유출 요인이 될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음.
맞습니다.
생각에는 부산에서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제가 학생들을 만나서 이야기해보면
네.
음.
의외로 부산에서 평생을 살고 싶다는 학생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렇죠. 예.
이 삶에 대한 만족도가 되게 높아요.
어, 저도 그래요. <laughs> 네.
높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로 매년 이 점 칠 퍼센트씩 빠져나간다라는
음.
음.
점도 상당히 놀라웠거든요.
네.
그렇죠.
왜 살고 싶은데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드느냐에
네.
음.
대한 현실적인 고민이 필요한 때인 것 같아요.
그럼 대체 그 이유는 뭘까요? 이렇게 살고 싶은 부산을 떠나야만 하는 이유.
일자리 때문 아닐까요? 일자리.
네, 일자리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일자리일까요?
아무래도 저도 이제 젊었을 때 다른 지역에 있다가 이제 이동하는 경우를 보면은 제일 첫 번째 우선되는 게 일자리거든요.
음.
일단 수도권으로 가서 한번 내가 어떤 일자리든 경험을
음.
해보자.
해보겠다는 그런 마음도 상당히 크게 작용을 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수도권이 상당히 예, 일자리가 부산보다는 상대적으로 많은 곳이라고 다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박사님 계신 그 부산연구원에서 작년에 한 조사에 따르면 부산을 떠날 의지가 있다라는 그 응답자가 한 이십구 퍼센트 정도 되고요.
네. 네.
음, 그죠.
어.
그 떠나는 이유가 뭐냐라고 했더니 칠십오 점 구 퍼센트가 일자리 때문에 먹고
맞아요.
아.
살려고 떠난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예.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여기 살고 싶어요. 근데 먹고 살기가 힘들고 일자리가 없어서 떠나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약간 좀 암담할 것 같다라는 느낌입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실제로 또 지난해 부산시가 부산 청년 삼천 명에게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 응답자의 약 삼십 퍼센트가 부산을 떠날 의지가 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응답을 했고요.
네.
그 이유로 일자리를 손꼽았습니다. 실제로 청년들의 생각은 어떤지 저희가 길거리로 직접 나가봤습니다.
제 주변에서만 봐도 부산에서 취업을 하고 싶지만 이제 일자리가 없어서 서울로 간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도 부산에 정착은 하고 싶은데 일단 서울로 갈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일자리 자체가 부산에 많이 없기도 하고 일자리 많은 쪽으로 가고 싶어 하는 게 다들 큰 이유이고 이제 대우 같은 게 좀 더 낫다고 생각이 들어서.
서울을 갈 <laughs> 생각입니다. 부산보다도 훨씬 더 기회가 많고 서울이. 그래도 뭔가 활동을 하려면 이제 서울을 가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부산에 일자리 있으면 저는 부산에 있을 것 같아요. 원래 연고지가 경남이니까 부산에 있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일자리가 일단 더 생기면 일단 안 나갈 것 같고, 그리고 뭐 서울만큼 좀 더 이제 인프라나 그런 게 좀 더 발전된다면 굳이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지방에 특히나 기업들을 보면은 사실 서울권에 비해서 이런 여건이라든지 조건이 많이 안 좋은 게 사실이라서 진짜 공기업이나 공단 이런 좋은 그 여건이 갖춰진 데가 아닌 이상은 좀 많은 고민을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부산에서 계속 태어나서 자랐기 때문에 부산만큼 살기 좋은 도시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부산에 살려면은 일단 양질의 일자리나 돈벌이 수단이 돼야 되는데, 결국엔 결혼도 하고 장- 정착을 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돈벌이 수단이 부산에는 마땅히 없으니까는 어쩔 수 없이 다른 지방을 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학생들도 이제 뭐 살기가 너무 좋은 곳은 부산인데 일자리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떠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렇죠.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일단 기성세대 중에 한 사람으로서 어, 청-, 젊은 청년들한테 되게 미안하고 죄송할 따름이고요.
네.
앞서 브이씨알에서 보신 것처럼 청년들이 원하는 일자리랑 기업 측에서 요구하는 일자리가 서로 이렇게 매칭이 안 된다는 게 이제 가장 큰 문제점이지 않나라고 생각했고, 이러한 청년들의 고민을 제대로 담아낼 수 있는 정책들이 마련돼야 된다라는 느낌이었고요.
네. 음. 음. 음.
부산 지역에서 서울 경기 쪽으로 많은 청년들이 유출되고 있잖아요.
음.
여전히 수도권과 지역 간의 격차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으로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고 중요한 문제이고, 이런 측면에서 균형 발전이 더 중요해지지 않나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맞아요. 청년 인구가 많이 유출이 되고 있는데 주로 어느 쪽으로 많이 청년들이 가나요?
저희가 이제 아까 인터뷰에서도 청년들 나왔지만은 주로 이제 부산에 있거나 아니면 아, 아무리 멀리 가도 경남, 울산 지역에서는 머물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지금 동남권에 머무르는 수치를 보면 약 칠십삼 퍼센트 정도가 사 년제 대학을 졸업을 하고 첫 번째 직장을 동남권에서 잡았어요. 예를 들면 이천십구 년도 같은 경우에는 부산 지역에 이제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한 후에 부산 지역에서 첫 번째 일자리를 잡은 비중이 한 오십오 퍼센트 남짓 되더라고요.
음. 네. 어.
그리고 이제 경남 지역으로 이동한 경우가 약 십일 점 팔 퍼센트 정도가 돼요. 그리고 서울 지역으로 이동한 경우가 약 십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음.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정말 일자리만 있다면 청년들이 구-, 굳이 수도권으로 이제 이동을 하지는 않지 않을까.
음.
그래서 좀 부산도 포커스를 두지만 좀 동남권에 포커스를 둬서 저희가 좀 정책을 마련해야 될 필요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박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제 주변에서 부산을 떠나는 청년들이 하는 이야기는 다 일할 곳이 없다.
네.
음.
일하고 싶은데 일할 곳이 없다.
음.
그럼 제가 대답하죠.
네.
부산이 대한민국 제이 도시인데 왜 일할 곳이 없냐 라고 했는데, 제가 이번 방송을 위해서 좀 자료를 봤더니 부산 상공회의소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공개한 자료를 보면 전국의 백 대 기업 중에 부산에 소재한 기업은 한 군데도 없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네.
음.
<gasps> 어, 정말요?
심지어 열 배 늘려서 천 대, 천 대 기업으로 늘리더라도 부산에 소재한 거는 스물여덟 곳, 여덟 곳밖에 안
네, 없어요, 없어요. 네. 네.
믿을 수가 없는데요.
되고요.
네.
숫자상으로만 본다면 그런 중소기업에서 구직자를 원하는 경우는 많은데, 또 반면 청년은 일할 데가 없다라고 하는 거 보면 약간 어이가 없어 보이긴 하지만 이제 희망하고 현실이 이제 맞지 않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다른 건가요?
아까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미스매치가 되니까 이런 거고, 결국 중요한 것은 부산에서 양질의 일자리를 얼마만큼 많이 양산해낼 것인가 라는 문제고요.
네. 음.
산업구조 변화가 향후에 어떻게 예측 가능할 것인가에 대해서 면밀하게 검토한 한 후에 부산에서 어, 그에 상응하는 대책을 마련하는 것이 급선무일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단순히 이 청년 인구 감소를 일자리 문제만으로 생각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앞서 우리가 멸치 축제를 살펴봤듯이 이렇게 축, 축제가 이렇게 통째로 사라지는 사회 경제적 파급 효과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박사님 어떠십니까?
청년 일자리 감소, 청년 유출은 비단 청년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네.
청년이 떠나면 결국 지역 내에서 결혼할 사람이 없고, 결혼을 못하면 출산율이 떨어지고 인구 감소는 피치 못할 것이고, 이렇게 본다면 결국 청년이 일자리가 없다라고 해서 청년이 떠나간다라고 한다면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 지역 소멸과 직결될 수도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음. 네. 음. 아. 네.
현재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산이 제이 도시, 대한민국 이 도시라고 자부하는 거는 제삼 도시인 인천보다 인구수가 조금 많다라는 것밖에 없거든요.
음. 음. 그래요. <laughs>
근데 이제 인천광역시는 매년 삼만 명씩 유입이 되고 부산은 평균적으로 매년 삼만 명씩 유출이 되는 거 보면 앞으로 한 십 년 안에 부산하고 인천이 역전될 것 같습니다.
아. 음.
노인과 바다밖에 없으면서 여전히 제이 도시인지 알고 있는 부산시, 부울경 메가시티도 실패했잖아요. 어, 대구 경북이 통합해서 제이 도시가 되겠다라고 하는데 부산시 차원에서 단 한 줄의 논평도 없었습니다.
네, 박사님 말씀 듣고 보니까 저도 부산의 시민 한 사람으로서 또 저도 여기서 청년 시절을 보냈고 구직 활동을 했던 사람으로서 정말 심각하게 온몸으로 이렇게 체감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 제가 만나본 청년들은 그러니까 첫 직장으로는 서울 경기 쪽에 가서 해보고 싶다라는
아, 음.
음, 좀 더 넓은 무대로 가고 싶다.
생각이었는데 거기서 좀 경력을 쌓으면 결국 부산으로 돌아온다는 애들도 많았거든요.
<laughs>
그렇죠.
음.
그 다른 뭐 일자리 사업 관련해서 청년들을 몇 번 이제 인터뷰를 한 경우가 있었는데 그 청년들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수도권에서 예, 약간 이, 삼 년 정도 일을 하고 다시 부산에 와서 직장을 잡은
네. 네.
네, 네.
경우였어요. 이 기업의 씨이오의 마인드라든지 성장 가능성을 보고 내가 이, 이 기업에서 같이 성장하면서 같이 내
음.
어.
꿈을 이뤄보겠다고 다시 돌아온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
부산 시민들이 갖고 있는 부산에 대한 애착은 대단한 거라니까요.
아유, 그럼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웬만하면 안 가고 싶고
그렇죠.
네.
혹시나 갔더라도 내가 어느 정도
돌아오고.
다시 돌아오고 싶.
노하우만 갖추면 다시 돌아와서 하고 싶고, 근데 그런 것들을 제대로 수용해주지 못해는, 못하는 게
네. 음. 음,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한 청년 같은 경우에는 다시 돌아온 예, 이유를 들어보니까 이제 처음에는 어, 수도권이 아무래도 좀 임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높아서 그리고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스펙도 당연히, 당연히 많아서 갔는데 실질적으로 이걸 비교를 해보니까 거기서 조금 더 임금을 많이 받는다고 하더라도 뭐
네.
생활비가 많이 들어가요.
생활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높다 보니까 크게 실질적으로 많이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다는 판단이 들어서 지금 부산 지역에 있는 산단에 있는 중견기업의 그
그럼요.
음, 음.
친구는 이제 취업을 했는데 어, 오히려 낫다라는 얘기를 하는 경우를 예, 얘기를 들었습니다.
음. 음. 네.
예.
아유, 오늘 이 주제로 얘기하면서 자꾸 한숨이 이렇게 <laughs> 나오는데 부산시는 지금 어떤 정책을 또 발표하고 있을까?
<laughs>
이것도 좀 궁금해요, 박사님.
네, 사실 청년들을 위한 정책들을 꼽아보라면 한 예, 이백 개 넘어요.
네.
사실 너무나도 많은 예, 청년희망정책과에서 하고 있는 거라든지 다른 약 각, 예, 과에서 하고 있는 분들이 이백 개가 뭐예요.
헉, 그렇게 많나요? 네.
이제 청년희망정책과만 해도 한 그 정도 될 것 같고, 예를 든다면은, 어, 청년들이 면접을 보러 갈 때 뭐 옷을 대여해 준다든지 아니면 차를 뭐 빌려준다든지, 네, 그 면접 관련해서 이력서를 쓰는 거를 도와준다든지 이렇게 작은 작은, 어, 그런 정책들로부터 해서, 아니면은 중소기업에 일하는 청년들에게 어, 매칭을 해서
네. 어, 차도 빌려줘요? 음.
음.
목돈을 마련할 수 있게끔 하는 정책이라든지 너무나도 많은 정책들이 이제 시행이 되고 있는데요.
음.
그런 정책들이 무조건 필요 없다는 게 아니라 물론 이제 필요한데 이제 조금 더 저희들이 눈여겨봐야 될 부분들은 뭐냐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자리를 제공하는 부분은 기업이에요. 예를 들면 고용 우수 백 대 기업이라든지 청년이 끌리는 기업이라든지 청끌 기업이라고 해서 그런 기업들도 선정을 해서 이제 지원금이라든지 이런 걸 주면서 청년들을 더 많이 이제 채용할 수 있게끔 장려하는 그런 정책들도 있고요.
어. 노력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네.
그죠?
네.
예.
아, 부산시, 부산시 노력 많이 하고 있어요.
<laughs>
아,
국가
네.
그렇죠. 예.
차원에서도 뭐 지역주도형 청년 일자리 신규 사업 있잖아요.
아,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청년한테 창업을 비롯해서 신규 일자리를 마련해 주겠다라는 것인데 작년 대비 올해 이제 육십이 퍼센트나 삭감돼 가지고
네.
맞아요.
이게 이제 국가 예산으로 정부가 주도하는 건데 이게 지역 주도형 청년 일자리인데
음.
맞, 예.
부산 같은 데는 현실적으로 타격이 되게 클 것 같습니다. 제가 박사님한테 그 뭐 한 가지 여쭤보고
음.
네, 네.
싶은 건 제가 어떤 기사에서 봤는데 부산에서 취업하고 싶어하는 구직 청년들이 원하는 연봉하고 회사가 줄 수 있는 연봉 차이가 한 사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갭이.
네. 사백만 원이요?
네, 일 년에, 일 년에 사백만 원.
어. 일 년에요?
일 년에 사백만 원.
어.
그런 것들을 지방자치단체가 좀 부담을 해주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도 좀 있어가지고.
그쵸, 그죠. 음, 최근에 좀 인기 있는 부분의 정책은 뭐냐니까 기업의 중소기업에 이제 취업을 했을 때에 청년들에게 지원금이 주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아까
네네네.
아.
그러니까 인건비를 뭐 이백만 원 가까이 일 인당 이렇게 많이 지원해 주다 보니까 인기가 많았는데 조금 삭감이 돼서 아쉬운 부분들이 있고요.
네.
그런 청-, 것들이 좀 지속적으로 좀 많이 좀, 예, 정책들이 이루어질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고요.
그러니까 몰라서 못하는 학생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런 경우 진짜 많아요.
그게 또 홍보가 좀 부족했던 거 아닐까요?
맞아요. 예.
네.
무슨 사업을 하려고 해도 청년들이 오지 않아서
음.
어.
청년들을 모을 수가 없어서 이거 사업들을 줄 수가 없다, 혜택을 줄 수가 없다 이런 경우도 사실은 있고요.
할 수가 없다.
또 기업들도 아, 정말 기업을 모집해서 이 사업을 하고 싶은데 기업들이 예를 들면 뭐 제출해야 되는 서류가 많다든지 뭐 이런 이유로 아니면 뭐 요거를 관여할 수 있는 인력이 없다라든지 이런 이유로 참여를 안 해서 혜택을 주고 싶어도 못 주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서 안타까운 경우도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더 많이, 예, 홍보가 되고 또 참여할 수 있는 또 인센티브들이 많이 또 제공할 수 있도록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저희가 아, 이런 청년 지원 정책에 대해서 시민단체와 또 우리 학생들, 청년들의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화면 바로 만나보시죠.
부산시에서 하고 있는 청년 지원 정책 딱히 생각나는 게 없습니다.
그 청년 취업 지원제도? 네, 그거 알고 이제 신청은 해놓은 상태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있긴 있는데 서울이 훨씬 많다고 들어서.
백만 원 적금 넣으면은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자 이런 거보다는 전세 지원, 월세 지원 또는 집값 하락 이런 부분과 공장 증설 뭐 그런 일자리를 많이 늘려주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요?
진로 관련해서 좀 더 많은 프로그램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어디로 가고 싶은지 잘 모르는 학생들도 많으니까 그런 거 관련해서 상담 같은 쪽으로 좀 더 특화된 프로그램이 많이 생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청년이 부산을, 부산을 떠나는 이유가 부산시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청년들한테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일자리 정책을 한번 보면요. 어, 청년 창업 펀드를 일조 이천억 원 정도 조성하겠다고 했는데 어, 지금까지도 수많은 펀드를 조성해 왔습니다. 주거 정책을 보면 일만 일천일백 호를 공급하겠다고 했거든요. 근데 이 일만 일천일백 호를 누가 공급을 하는지, 이게 어디서 건설하는지, 민간사업자인지 도시공사인지. 이번에 두 번째로 또 어, 이런 계획을 발표하면서 일 차 때 발표했던 거랑 유사한 양 중심의 어, 그리고 구체적인 내용이 떨어지는 어, 이런 정책을 발표하다 보니 어, 청년들에게 정말로 와닿지 않은 어, 그런 정책들이 좀 있었고요. 부산시의 정책이 떠나는 청년을 잡는 정책은 없는 겁니다.
부산시에서 공을 많이 들이고 있고 또 좋은 아이디어, 뭐 예산도 많이 들이고 있는데 박사님 말씀하신 대로 정말 가려운 부분을 좀 긁어줘야 되잖아요.
네.
실효성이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음.
그다음에 이제 부산광역시가 하고 있는 노력들이 과연 청년들에게 얼마만큼 잘 홍보되고 청년들이 정말 아픈 곳을 만져주고 가려운 곳을 긁어줄 수 있을 것인가에
네.
맞아요.
대한 그 끊임없이 고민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청년들의 의견이 가장 중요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뭐 지역에서 나서든지 산업체가 나서든지 정부가 나서든지 뭐 학교에서 교육과정을 바뀌든지 하더라도 청년들이 원하는 게 무엇인가를 적극 반영할 수 있는 협의가 되어야지, 청년들의 의사가 십 분 반영되기 전에 단기간에 정책적 효과를 내기 위한 정책들이 반복된다라고 한다면
네.
음.
결국 청년 소멸 문제가 지역 소멸까지도 틀림없이 갈 것이다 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정말 부산이 살기 좋거든요. 예, 부산에 살고 싶고 정말 일자리만 있다면 살고 싶은 그런 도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일자리를 그 아까 말씀하신 괜찮은 일자리, 청년들이 좋아할 만한 좋은 일자리들을 만드는데 그런 근로 환경을 만드는데 조금 더 저희가 예, 에너지를 더 집중해서 정책이든 예, 뭐 정치권에서의 그런 논의든 대학교에서의 그런 어, 교육 체계건 조금 더 변화시킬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네, 청년들이 사라진 부산에는 미래가 없습니다. 이 부산에는 노인과 바다뿐이라는 이 자주 섞인 비판을 뒤로 하고 지금부터라도 청년들의 눈높이에 맞춘 청년들만을 위한 대책과 논의가 시급해 보입니다. 이슈토크 현장 플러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